네, 안녕하세요. 선넘주 이지은입니다. 오늘 코스피 장중 3,700선 또 돌파를 하면서 역대 최고치 경신을 해줬는데요. 이렇게 코스피가 상승하는 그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도 여전히 반도체 투톱 달려줍니다. 성장과 실적이라는 모멘텀을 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정말 끝없는 질주를 하고 있고요. 한미 협상 기대감이 또 나오면서 오랜만에 현대 기아차 투톱이 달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도 시세 흐름 굉장히 강한데요. ESS 시장과 그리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 가져가는 종목들 급등 나오면서 상승 랠리가 펼쳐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에 정부 정책 기대감까지 더해졌습니다. 주주 환원에 대해서 좀 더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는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배당소득 최고세율 인하 가능성을 언급을 했고요. 올해 연말에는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상법 개정안 또한 완료될 수 있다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에서도 금리 인하 기대감 솔솔 나오고 있죠. 다시 지금 10월에는 인하될 것이다. 왜냐하면 파월이 최근에 양적 긴축 종료를 시사를 했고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서 낮은 금리가 증시 valuation을 끌어올리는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대내외적인 변수도 있긴 하지만 대내외적인 호재도 같이 작용하고 있는 지금 이 시기 투자하시는 투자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반도체를 잡아야 할까? 원전 잡아야 될까? 방산 잡아야 될까? 조선 잡아야 될까? 한마디로 그동안 주도했던 주도 섹터 잡아야 될까? 아니면 오늘 올라오고 있는 자동차 2차전지 따라 잡아야 될까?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어쨌든 시장이 코스피 4000 시대에 대한 기대감이 이렇게 많이 열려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시장은 기회를 던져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언제나 눌림 시의 매수가 안전할 수 있다. 그래서 자동차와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수급에 대한 부분들이 연속적인 모습을 띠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슈도 계속적으로 우호적인 환경들을 마련을 해주는지 좀 체크를 해보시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어차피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상승이 한번 열리면 기회는 무궁무진하게 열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급한 마음을 가지시기보다는 순환매를 잘 활용을 하셔서 추격 매수보다는 주도 섹터가 눌렸을 때 매수하시는 관점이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그리고 수익을 줄 때는 수익도 챙겨가면서 오히려 다양한 기회를 모색하시는 게 좀 더 현명한 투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코스피 4000 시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것 같고, 또 오히려 이런 시기에는 포모가 오기도 쉬운 시장이기도 하지만 모두 힘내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좋은 투자 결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선넘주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